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쪽에서부터 비가 시작하겠고요. 정오를 지나면 경상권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에는 5에서 10mm의 비가 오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상권 그리고 전남에는 5mm 미만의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제주의 하늘은 쭉 흐리겠고요. 비가 그쳐도 전국 하늘은 흐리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흐린 하늘로 인해 내일 아침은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은 6도로 오늘 아침보다 2도 이상 높겠고요. 낮 기온은 9도에 그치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치고 기온이 떨어져서 금요일인 모레 아침은 영하 1도까지 기온이 급락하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에 비가 시작해서 낮에 그치겠습니다. 서울 6도, 대전 3도, 춘천 1도로 아침을 시작해서요. 낮에는 수도권 9도, 청주와 세종 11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오전부터 낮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광주 11도, 부산, 제주 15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지방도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12도 내외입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도 서해 남해 4m, 그리고 동해에는 5m로 매우 거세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하늘 흐린 날이 많겠고요. 일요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비나 눈이 오겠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경상권을 제외한 전국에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